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 사이트는 국어 내신 대비 및 학습 자료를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적용학습 현대시 1강 그날이 오면과 산상의 노래 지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를 읽어볼게요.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자, 지금 똑같은 말을 반복함으로써 상황의 가정을 반복하여 화자의 간절한 염원을 표현하고 있는 반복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이때 삼각산은 대유법인데요. 이 대유법이라는 것은 사물의 일부분이나 특징으로 전체를 나타내는 비유법을 말하죠. 그래서 이 삼각산은 우리나라를 의미하는 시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삼각산, 사람이 아닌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라고 말함으로써 의인법을 통해서 독립의 즐거움을 역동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여기서 쓰인 한강물도 똑같이 위에 삼각산과 마찬가지로 대유법이 쓰인 부분입니다. 역시 우리나라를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주기만 한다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자, 여기서 밤하늘은요, 일제강점기의 암울한 현실을 표현을 하고 있고요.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보시면 이제 이 까마귀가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자기 희생의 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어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오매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자, 여기서 이제 설의적 표현이 사용되었죠. 실제로 이제 무슨 한이 남겠냐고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한이 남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연에서는 조국 독립의 그날을 바라는 간절한 염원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2연 보겠습니다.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이렇게 이제 한번 오오라는 격정적인 호흡이 한번 들어갔고요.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자, 이 울며 뛰며 뒹굴어도라는 극한적이고 역동적인 표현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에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을 서오리다. 자, 이렇게 지금 자기가 앞장을 서겠다고 말을 하고 있잖아요. 이 몸에 가죽이라도 벗겨서. 그래서 역시 자기 희생의 실천적인 의지를 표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위에서 봤던 이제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이것과 연계해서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자, 이 우렁찬 그 소리라 함은 조국의 독립을 기뻐하는 소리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2연에서는 조국 독립이 찾아온 그날의 감격과 자기 희생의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그날이 오면에 대해서 조금만 더 정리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 그날이 오면은 격정적이고 의지적인 성격을 가진 시로 독립에 대한 간절한 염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살펴본 것처럼 1연에서는 독립의 그날을 바라는 간절한 염원을 드러냈고 2연에서는 독립이 찾아온 그날의 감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과 대구를 통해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있고요. 극한적 표현을 사용하여 격정적 감정을 직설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한 경어체의 종결어미를 사용하여 경건하고 엄숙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는 것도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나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시는 산상의 노래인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높으디 높은 산마루 낡은 고목에 못 박힌 듯 기대어 내 홀로 긴 밤을 무엇을 간구하며 울어왔는가. 자, 여기서 말하는 산마루, 지금 화자가 있는 위치죠. 그래서 극한적 공간인데요. 이러한 공간적 배경에 대해서 물을 수도 있으니 꼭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런데 단순히 산마루에 있기만 한 게 아니라 낡은 고목에 못 박힌 듯 기대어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극한적 상황에 처해 있는 화자의 처지가 드러나고 있어요. 자, 내 홀로 긴 밤을, 이 밤이라는 것은 일제강점기의 암울한 현실을 나타냅니다. 자, 무엇을 간구하며 울어왔는가? 지금 울고 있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것은 이제 나라를 잃은 슬픔을 표현하고 있는 서리적 표현이고요. 그렇기에 여기서 간구하고 있는 이 무엇은 조국의 독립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연에서는 조국 독립에 대한 간절한 소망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2연 보겠습니다. 아, 이 아침 시들은 핏줄의 굽이굽이로 사늘한 가슴의 한복판까지 은은히 울려오는 종소리. 자, 영탄적 표현 사용되었고요. 이 아침이라고 하는 것은 위에 있었던 밤과 이제 좀 대조가 되겠죠. 그래서 조국 독립을 맞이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들은 핏줄, 그리고 사늘한 가슴, 이것은 독립을 바라며 약해진 심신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 은은히 울려오는 종소리, 독립이 왔음을 알리는 소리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2연에서는 독립이 도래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독립이 도래했기 때문에 이제 눈 감아도 죽어도 오히려 꽃다운 하늘이거니. 자, 꽃답다는 건 되게 긍정적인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독립된 조국의 하늘을 의미합니다. 내 영혼의 촛불로 어둠 속에 나래 떨던 샛별아 숨어라. 그래서 일제강점기의 암울한 현실에서의 두려움과 슬픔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3연은 독립의 도래를 인식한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환히 트이는 이마 위 떠오르는 햇살은 10월 상달의 꿈과 같구나. 자, 이제 환히 트이는 이마에 떠오르는 햇살, 굉장히 밝은 세상을 맞이하고 있어요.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아침이라고 하는 것이 조국 독립을 맞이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밝은 햇살이 떠오른 곳은 밝은 세상을 맞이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독립을 맞이한 기쁨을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메마른 입술에 피가 돌아 오래 잊었던 피리의 가락을 더듬노니. 자, 이제 이 메마른 입술에 피가 돌고 있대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 전에 시들은 핏줄, 사늘한 가슴이라고 말하면서 독립을 바라며 약해진 심신을 좀 이제 표현을 했던 걸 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와 대비가 되는 표현이죠. 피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 잊었던 피리의 가락을 더듬노니. 그래서 이제 침묵의 고통을 떨칠 수 있게 된 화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들 즐거이 구름 끝에 노래 부르고 사슴과 토끼는 한 포기 향기로운 쌀이순을 사양하라. 노래를 부르는 독립을 맞이한 기쁨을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이제 평화와 공존의 태도를 보여주면서 독립을 맞이하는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높으디 높은 산마루 맑은 바람 속에 옷자락을 날리며 내 홀로 서서 무엇을 기다리며 노래하는가. 자, 여러분 이거 아까 보셨던 여기 일련의 그 내용과 굉장히 비슷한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변형된 수미상관 구조를 보여주고 있는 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산마루는 이제 희망찬 미래를 염원하는 공간이고요. 이제 여기서 말하는 무엇, 새로운 민족국가, 이제 노래하는가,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의 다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연에서는 독립 이후 조국의 미래에 대한 모색과 기대감을 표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핵심 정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리적 표현과 명령적 어조를 통해 화자의 의지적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 이제 서리적 표현, 뭐 울어왔는가, 노래하는가와 같은 표현이 있었고요. 또 명령형 표현은 뭐 숨으라, 이런 것들을 사양하라, 이런 것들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변형된 수미상관의 구조를 통해 변화된 화자의 처지와 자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유와 상징을 통해 화자의 감격을 우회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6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화면을 멈추고 같이 풀어본 후에 영상을 계속 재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문제 한번 해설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문제의 답은 4번이죠. 왜 답이 4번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가에서는 독립의 기쁨을 역동적으로 표현한 구절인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여기에서 이제 의인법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나에서는 아, 이 아침, 여기에서 영탄적 표현을 통해서 화자의 감격을 드러내는 부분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문제가 왜 잘못되었는지도 한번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번에서는 가는 서리적 표현을 통해 화자의 의지를 강조하고 나는 의성어를 통해 화자의 감정을 드러낸다고 하였는데요. 가에서 무슨 한이 나무오리까 같은 부분에서 서리적 표현을 확인할 수는 있지만 나에서 의성어를 사용한 부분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다음 2번 가는 과장법을 통해 화자의 절망적 정서를 강조하고 나는 수미상관을 통해 독립 전후의 상황을 나타낸다라고 하고 있죠. 우리가 아까 살펴본 것처럼 나에서는 수미상관 1년과 7년에서 이제 변형된 수미상관의 방법을 찾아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가에서 화자의 절망적 정서를 과장법을 통해 드러낸 부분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3번 보겠습니다. 가는 반복법을 통해 화자의 간절한 염원을 표현하고 나는 대유법을 통해 암울한 조국의 현실을 드러낸다. 이제 가에서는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처럼 반복법을 통해서 화자의 간절한 염원을 표현하였지만 나에서 대유법을 쓴 부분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대유법은 우리가 가에서 찾아볼 수 있었죠. 마지막 5번 봅시다. 가에서는 상징적 표현을 통해 일제강점기의 암울한 현실을 드러내고 나는 점층법을 통해 화자의 기쁨을 고조시킨다. 이제 가에서는 밤하늘이라는 상징적 표현을 통해서 일제강점기의 암울한 현실을 드러냈지만 나에서 점층법을 통해 화자의 기쁨을 고조시킨 부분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날이 오면과 산상의 노래 문제 풀어봤는데요. 더 자세한 자료나 더 많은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